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부여입니다. 밥 먹으러 왔습니다. <laughs> 오늘 그렇지. 네, 부여는 밥만 먹으러 온 건 아니고 여기 박물관에 제가 좋아하는 백제 금동 대향로가 있어가지고 그것도 보러 왔어요. 여기는 장원 막국수고요. 여기 유명하더라고요. 막국수하고 수육이 괜찮다 그러던데, 오, 사람 봐. 대박. 그냥 이렇게 쭉 줄 서면 되나 그냥? 야, 사람 장난 아닌데?
살금살금 내려오고 있어.
어디 들어가는 거야? 뒷마루? 신발 벗고 들어오세요.
음식 빨리 나온다.
오, 잘 나오잖아.
뚝배기 어디로 놔드릴까요?
여기야. 엄청 많네, 뚝배기. 맛이나 볼까? 맛 없어. 달콤하다. 신맛이 나. 맛있다. 오. 갈게요. 네. 아, 잠깐만요. 제 카드를 안 가져와가지고. 잠깐만, 큰일 났네. 나 차에서 카드 안 가져왔어.
차에서?
<laughs> 장원 막국수 먹고 나왔습니다. 되게 맛있었어요. 정말 제가 막국수는 가장 대표적으로 생각하는 게 춘천 막국수인데, 여기 부여에서는 지금 막국수 처음 먹어봤거든요. 근데 맛이 완전히 달라요. 계열이 다른 느낌? 이거는 조금 신맛 기준으로 만드는 것 같아. 되게 상큼하고 되게 시원한 느낌. 한여름에 진짜 더울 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생각 드는 그런 맛이에요. 편육은 잘하는 집끼리는 고만고만해요. 딱히 큰 차이가 안 나. 그래서 맛있고 잘하는 편육인 거고, 막국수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죠. 와, 선착장 너무 예쁘다. 날씨 진짜 좋다. 가을 하늘. 아무튼 부여의 장원 막국수는 꼭 한번 와서 드셔볼 만한 그런 막국수인 것 같아요. 완전 강추. 이런 게 있네.
왕복 하고 가서 내려서 그 고란산악함 구경하시고 고란약수 좀 드시고 3년 젊어지고 그 다음에 내려와서 배가 왔다 갔다 하는 배 타고
가는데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?
가는데 10여 분 걸려. 왕복 20여 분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쪽에 앉으세요.
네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현재 유네스코에 등재가 되어 있고요. 손님 여러분들이 가시면서 보실 곳은 낙화암과 고란사가 되겠습니다. 먼저 산 위에 보시면 정자 하나가 힐끗힐끗 보일 겁니다. 그 아래 절벽이 부여 십경 중에 일경인 낙화암이 되겠습니다. 백제시대 의자왕 때 나당연합군에 의해서 쫓겨서 삼천궁녀와 백성들이 만국의 한을 품고 이곳에서 몸을 던졌다고 하는 곳입니다. 떨어질 때 모습이 꽃과 같다 해서 낙화암이라는 이름이 생겼는데요. 우리에 보시면 빨갛게 암반에 글씨 새겨놓은 걸 보실 수 있는데요. 조선시대 우왕 송시열 선생님의 필체를 암반에 새겨놓았답니다. 잠시 후에 배를 고란사 선착장에 접안해 드리겠습니다.
낙화암 처음 본 것 같아.
신발이 이래가.
아, 뭐야. 여기가 고란산가 봐. 야, 씨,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?
낙하한 거 알겠는데?
낙화암.
계단 10분 올라가는 거야.
굳이? 약수나 먹고 가자. 3년 젊어진대.
세 잔 마셔야지.
그래, 그래. 그거면 돼? <laughs>
이거 마시는 거야? 3년 하시는 거예요, 여기다.
3년 젊어지나? 낙성대공원 강감찬 장군상이랑 너무 닮았어.
여긴 계획이잖아.
백마강 부여 유람선 잘 탔고요. 그 배에서 보는 낙화암 되게 예뻤어요. 근데 그거 말고 그 위에서 볼 수 있는 절이 지금 다 공사 중이라 그거는 좀 <laughs> 그랬어. 그 입장권을 또 2,000원을 받나? 안에 들어갔더니 공사장이더라고 다. 그거 좀 아쉽고, 그 약수물이 2,000원은 아니잖아. <laughs> 백마강 유람선은 한 타볼만 해요. 자, 그럼 이제 국립부여박물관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이따 봐요. 국립부여박물관에 왔습니다. 목표가 있죠? <laughs> 백제 금동 대향로. 그거가 처음 발견됐던 때에 그 발견됐다는 뉴스를 내가 본 기억이 있어요. 아, 그때 진짜 되게 감탄했던 기억이 있는데 너무 멋있다. 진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멋있는 유물이 몇 개나 될까 생각 들 정도로 너무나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에 막 감동받았던 기억이 있는데요. 박물관에 가봅시다. 같이 가! 귀엽다. 와, 경내도 되게 예쁘게 잘 꾸며졌다. 국립부여박물관 무료 관람. 뭐 하나? 타이밍을 잘못 맞춘 것 같은데. 아까 상영하던 게 이거구나. 사비백제와 금동대향로. 아씨, 기대된다.
야, 금. 우와. 도대체 저만한 걸 어떻게 만드는 거지? 부여박물관 너무 좋았어요. 진짜 괜찮았고, 이렇게 조그만 기념품 하나 샀는데, 그러니까 이런 좋은 전시장을 무료로 이렇게 풀어놓는 게 과연 합당한가? <laughs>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기가 지불한 것에 가치를 둔다고 하니까 적당한 가격을 매기는 게 난 좀 더 맞는 것 같아요. 그걸 이용해서 좀 더 좋은 전시도 하고 좋은 상품도 개발하고 이러면 좋겠어요. 부여가 사실 외국인들이 놀러 오기에는 조금 애매한, 거리상 애매한 게 있긴 한데, 그래도 금동대향로 정도면 잘 프로모션해서 오게 할만하지 않을까? 그 정도 작품이면은 일부러 그거 하나 보러도 올만하지 않은가? 지금 잘 전시되어 있거든요. 멋지게 전시되어 있긴 한데 조금 더 맥락이라는 걸 살려서 이렇게 뭔가를 지나고 지나고 지나서 우아하게 터트리는 이런 식으로 전시를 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긴 한데, 아쉽다. 조금 <laughs> 값어치에 비해서 조금 덜 예쁘게, 아무리 좋은 것도 너무 쉽게 주어주면 그게 소중한지 잘 모르잖아요. 조금 더 멋지게 전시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입장료 10,000원 정도에서 한국인 5,000원 할인 뭐 이런 식에서 한국 사람들은 한 5,000원 정도의 돈을 내고 오게 하는 게 어떤가 싶거든요. 그 정도 돈이면 충분히 내고 올만한 가치가 있는 박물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정림사지 박물관입니다. 부여박물관 바로 옆이고요. 차로 1분 거리, 걸어서 한 5분 거리. 정림사지 5층 석탑이 멋있다 그래가지고 와봤어요. 그 옛날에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에 무량수전 배흘림 기둥에 서서 와 정림사지 5층 석탑 뭐였는데? <laughs> 아무튼 그런 걸 부제로 봤던 것 같아요. 자, 여기 박물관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석탑 보러 가도록 합시다. 정림사지 박물관. 정림사지 굿즈도 파네? 아, 요런 걸 많이 만드는구나. 이것도 예쁘다. 오, 이게 뭐야? 우와. 여러 조각상들의 파편들을 하나하나 정리를 한 거네. 진짜. 아, 정림사가 이렇게 생겼구나.
예쁜 거. 전시 진짜 잘 해놨다.
이거를 읽어봐.
오사카.
그치? 나랑 역시 <laughs> 오악사야. 나도 오사카를 읽은 다음에 스펠링 틀렸다라고 하고 봤더니 애초에 오악사 컵이었어. 오악사가 뭐야?
5명의 악사.
아까 그 악사들 그 향로에 있던 악사들이구나. 아, 오악사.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무 생각 없이 오사카 가는 거 너무 웃긴데.
응.
이것도 예쁘다.
그것도 이쁜데.
싸다. 12,000원밖에 안 해. 나가자. 가서 정림사지 5층 석탑.
안 돼. 조심. 그런 거 뚝 떨어지면 큰일 나. 여기 다 몇 억이야, 몇 억.
<laughs> 몇 억으로 해결 안 나. 정림사지 박물관 지금 막 보고 나왔습니다. 내용도 생각보다 괜찮고 일단 전시가 되게 멋지네요. 아, 여기 이 동네 부여가, 아이고, 부여가 미술관 잘하네. <laughs> 오, 이건 뭐야? 와, 씨. 진짜 멋지다. 아니, 실물로 봐야 돼 이건.
위에 있는 애가 봉황이래. 가지고 있는 건 용이고. 되게 멋스럽다.
너무 예쁘다. 아, 부여가 박물관 잘하네. 박물관 맛집이네. <laughs> 박물관 조그만 거 두 개 봤는데, 뭐 조그맣진 않지만 두 개 봤는데 둘 다 아주 멋있는데? 와, 진짜 멋있다. 이 돌들이 다 이제 그 옛날 정림사가 있을 때 그 기둥들 위치죠? 그 가운데 정림사지가 있는, 석탑이 있는 거고. 아, 그 땅에서 주는 기운이라고 해야 되나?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멋있다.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. 이 동네 맛집 하니까 장원막국수랑 여기 시골통닭 이 집 추천하더라고요. 예쁜 언니다. 기본 찬 이렇게 나오고 치킨 나왔습니다. 여기 잘라주진 않네. 잘 먹겠습니다.
이 집 잘하네.
이 집 잘해?
튀김옷이 진짜 맛있어. 네, 감사합니다. 요거는 국물이라는 메뉴인데 서비스 메뉴예요. 뭐 좀 있긴 한데 그냥 메뉴판에 있습니다. 시키면 돼요. 슴슴한 닭국물 맛있다. 별 저항 없이 쭉쭉 들어가는 맛. 향로 틱하네. 향로는 아닌데 위에가 봉황이 아니라 닭이야. <laughs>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시골통닭은 여기 부여 중앙시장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고요. 평일에는 30분 무료고 주말에는 그냥 무료예요. 주차장에서 나와가지고 여기 주차장 바로요. 접근성이 너무 좋아요. 진짜 맛있어. 다음 위치로 가겠습니다. 여기는 궁남지입니다. 그러니까 지가 연못이란, 그 못이란 뜻이고 궁남이니까 궁의 남쪽이란 뜻인가? 근데 여기 지를 몽땅 다 연으로 덮었네요. 우와. 와, 하늘 색깔 봐. 조금씩 빨개진다. 와, 버드나무 봐. 와, 진짜 예쁘다. 정말 로맨틱하다. 이번에 여행 가는 동안 랭킹 실버 만들겠다고 <laughs> 롤 이겨보겠어.
뭐?
막 이게 없는 애라 반갑더라. 아이언도 괜찮다고 막 그랬던 앤데.
어머, 얘네 뭐해? 사겨?
<laughs> 부불걸?
애기 낳나? 싸웠나? <laughs> 분명히 쭈구리 내가 잘못한 거야.
<laughs> 오, 맞아.
<laughs> 잘해봐라. 아, 여기 너무 좋다.
딱 좋다. 밥 먹고 시간 딱 맞네.
부여에서 호텔이 없으니까 아까 그 사람들도 그렇고 관광객들이 와서 먹고 대전으로 가는 느낌?
그게 참 그래. 그럼 부여에서 1박을 할 만큼의 컨텐츠가 있느냐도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냥 하루짜리지 뭐. 진짜 예쁘다. 포룡정. 진짜 예쁘다 여기 포룡정. 궁남지의 포룡정. 와, 와, 정말 기대보다 훨씬 좋네요, 여기. 부여가 숙박을 할 만한 적당한 호텔이 없어가지고 일단 대전으로 숙소를 잡았는데 아쉽네. <laughs> 숙박할 만한 곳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마땅한 데를 못 찾았거든. 그래가지고 결국은 대전에서 이제 숙박을 하기로 했거든요. 겸사겸사 성심당도 들르고 나쁘진 않지 뭐. 한적하니 너무 예쁘다. 그림 같네 진짜. 죽인다. 진짜 예쁘다. 지금 밤 9시인데 저기 줄 선 거 실화냐? 진심? 이 시간에 샘CC 정거장은 닫았나 보다. 지금 밤 9시인데 사람들 줄 서서 들어가. 밤 9시에 줄 서서 들어가. 이것이 성심당이다. 마감 1시간 전인데 빵이 몇 개 안 남았구나. 아, 진짜 쏠까. 이 시간에 오면 할인 판매가 있지 않을까? 약간의 기대를 하고 왔는데 정말 택도 없어. 아, 밤 9시에 오면 빵에 요거밖에 없구나. 아.